이게 뭐냐?
뭐요?
투라치.
어우, 너무 끔찍하게 생겼다.
아니 사람 키만 한데요?
키는 이 정도면 좀 아담한 사이즈지 뭐.
우리 아버지하고 통화했는데 아버지 이게 올라왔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우리 어부들 사이에서는 이게 간질병 환자가 이게 특효약이라네. 이거 먹으면 없어진다 그래가지고 이걸 옛날부터 잡기를 기다리기도 하고 그랬다네. 거의 갈치와 모양이 흡사합니다.
이게 칼치보다 훨씬 연합니다. 비늘은 없는데 이게 은색 저게 있습니다. 쫙 하면 내장. 얘 뼈들이 이게 튀어나온 건 건지 약한 뼈는 아닌 것 같이 느껴지는데 곰치보다도 더 야들야들한 것 같아요. 이게 대가리도 뼈 자체가 엄청 연해.
주둥이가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보통 농어나 이런 애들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해가지고 턱이 벌어지거든 이렇게.
투라치 가지고 지금 이거 조림, 구이 두 가지 요리를 해봤습니다.
이거 맞죠? 곰치네.
곰치, 곰치. 딱 곰치 맛이야.